친구들 안녕! 국립중앙과학관에서 괴산의 문광초등학교에 찾아갔어요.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여러 가지 과학 체험을 해볼 거예요. 일 교시는 태양 관측 시간이에요. 낮 동안 우리에게 눈부신 햇살을 내리쬐어주는 태양을 관찰하기 위해 운동장에 모였어요. 태양은 너무 밝아 맨눈으로 올려다보면 위험해서 태양 관찰 카드를 통해 안전하게 태양의 모습을 관찰합니다. 천체망원경을 통해 보니 태양 표면에 검은 점이 있어요. 태양 투영판에 태양의 모습을 비춰 친구들과 함께 검은 점의 모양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어요. 태양의 모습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태양 필터를 설치한 천체망원경을 이용해요. 한쪽 눈을 감고 작은 구멍 안을 들여다본다고 생각하고 접안 렌즈 속을 들여다보세요. 이 교시는 휴대용 현미경 관찰을 할 거예요. 현미경은 눈에 보이지 않거나 눈에 작게 보이는 물체나 물질을 확대해서 보는 기구예요. 오늘은 이렇게 작은 휴대용 현미경을 이용해서 동물과 식물의 프레파라트를 관찰해 볼 거예요. 프레파라트는 현미경으로 관찰하고자 하는 물질을 슬라이드글라스 위에 얹고 커버 글라스를 덮어 만드는 표본이에요. 현미경으로 프레파라트뿐만 아니라 손가락의 지문, 친구들의 머리카락, 두피 등 여러 가지를 확대해서 볼 수 있어요. 현미경을 이용해 프레파라트를 관찰하고 내가 봤던 동물이나 식물의 모습도 그려볼 수 있는 활동지도 있답니다. 재밌겠죠? 삼 교시는 암모나이트로 장식품을 만드는 시간이에요. 암모나이트는 중생대의 바다에서 서식하던 화석 동물이에요. 중생대의 전 지구에 퍼져 살았고 매우 빠른 속도로 진화하였기 때문에 암모나이트 화석은 중생대의 표준 화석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는 구리선과 롱 노즈, 니퍼를 이용해서 암모나이트로 장식품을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에게 구리선을 구부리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함께 암모나이트 장식품을 멋지게 만들어 보았어요.
문광초등학교 친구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현미경 관찰 체험 어땠나요?
어, 제일 거기 신기했던 게 벌 날개였고요. 그리고 거기 현미경으로 봤을 때 엄청 크게 보였어요. 엄청 좋아요.
암모나이트 장식품 만들기 재밌었나요?
재밌고 창의적이에요. 이거 전시도 하고 엄청 좋을 것 같아요. 행운이 쏟아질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런 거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만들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어, 저는 이런 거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만들어 봐서 좋았어요. 구슬이 안에 들어가서 신기했어요.
전 일단 저는 어려운데 선생님, 선생님 지금 도와주고 있어서 재밌고요.
저는요, 선, 제가 하려 했는데 선생님이 와가지고 해주셔서 아무것도 안 해서 좋았어요. 너무 즐거웠어요.
재밌었어요. 안녕!
문광초등학교 친구들과 재미있는 과학체험 시간을 가져봤어요. 다음에는 어느 학교로 갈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